찍어요? 자, No strap.
왼팔.
잡으실게요. 그래, 잡으세요. No strap이잖아. Ready go!
오, 와. 통으로 찍어요?
됐어. Ready go! Stop!
와.
일어나.
Wrist, wrist.
Ready go!
와.
어?
엘보,
잠깐만. 아이고, 그래.
어, 어휴, 죄송합니다. 아유, 씨. 붙이시고. Ready go!
와.
아, 사장.
아, 미래와 김재훈 선수. 자, 손 한번 들고.
스.
어우, 야, 빵 Ready go!
와. 아! <laughs> 정환이 형, 그게 없네.
Go!
오케이, 그래야 빠지죠.
이거는 파울 아니에요?
그래야 빠지죠.
공격이야 빠진다니까.
공격해야 빠져. 정환이
파울을
어.
형은 저희가 빼려고 하면 안 놔줘요.
이거 일부러 빼는 거는 파울 아니에요?
그, 거, 예, 그건 파울인데 애매해서 심판 그 재량.
예.
Ready go!
오.
손목 살았다. 손목 살았어.
아니야, 근데 데드리스. 오, 뭐야.
손목 살았어.
Stop!
아, 예.
어.
태훈이 형 뭐야?
와.
어, 손목 살았어요.
정환이 형 어떻게.
Ready go!
어, elbow, elbow.
엘, 엘보 파울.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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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누구 elbow?
대훈이 형 엘보 떴어.
둘 다 elbow 나갔어요.
둘 다 떴어? 아, 그럼 파울.
둘 다 나갔어요. No game.
아, 원팔 원팔?
아니요, no game.
오케이.
Ready go!
엘, elbow, elbow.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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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Elbow 파울.
아니, 먼저 같이 elbow.
여기 또 나왔어요?
예.
또 no game. 또 no game.
아, 이거 풀로.
Ready go!
어, 정환이 형 벌어진다. 아이.
Stop! 리나.
이다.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벌었어.
아.